저번 수업 때 A단계 마지막 부분 안 했어가지고 A단계 마지막 부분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지막 두 문제 풀고 가겠습니다. 두 근의 관계인데 두 근이 P보다 크다 혹은 작다라고 나오거나 혹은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이 두 가지 경우가 다인데 일단 두 근이 P보다 크다부터 봅시다. 그럼 일단 두 근이 있다는 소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와야겠죠. 그리고 P보다 크다부터 봅시다. P보다 크면 축이 당연히 P보다 오른쪽에 있겠죠. 그러니까 축이 P보다 크겠죠. 그리고 세 번째, P를 대입해. 그럼 그 FP 값이 0보다 크게 나오겠죠. 다만 아래로 볼록인 경우에는 그 FP 값이 0보다 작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두 근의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면 판별식 보고 축 보고 P를 대입해서 그 값이 0보다 크냐 작냐 그림 그려보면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판별식, 축, 대입 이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되고, 두 근 사이에 P가 있는 경우에는 일단 축이 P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죠. 뭐 P랑 일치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그래서 의미가 없는 거고 2번은. 다만 판별식은 의미가 있겠죠. 일단 두 근이 있다는 소리니까. 근데 왜 판별식을 안 넣었나요? P를 대입하면 두 근 사이에 P가 있는 경우 그 FP 값이 0보다 작게 나와야 되는데 애초에 그 FP 값이 0보다 작게 나왔다는 게 이 이차함수가 두 근을 가진다는 소리에 포함되어 있는 소리라 판별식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라는 게 나오면 그냥 축 못 쓰고요. 판별식 이 3번 안에 포함되어 있는 얘기라 그냥 이 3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대표 문제에는 2번이 포함 안 되지만 일단 1번, 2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근이 모두 양수다 라는 소리는 0보다 크다는 소리죠. 그래서 0보다 크면 일단 판별식부터 봅시다. 판별식. 그리고 방금 설명했던 것 마냥 4분의 d, 그러니까 얘가 2를 인수로 가지고 있으면, 아 보기가 힘드네. 얘가 2를 인수로 가지고 있으면 2분의 b제곱 마이너스 ac 해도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4분의 판별식이니까 어쨌든 판별식이 0보다 크냐 작냐를 판단하는 거라 4로 나누든 말든 상관없죠. 봅시다. 이걸로 하면 2로 나누면 루트 2k죠. 루트 2k의 제곱은 2k 제곱이고 빼기 ac 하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인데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고, 밑에 그려봅시다. K 값의 개형은 이렇게 생겼을 거고 1을 근으로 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근으로 가지는데 얘가 0보다 커야 되는데 그럼 범위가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죠. 첫 번째 판별식으로 k 값의 범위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k 값의 범위가 1보다 커야 된다 하나 구했고요. 두 번째 판별식 축이었죠. 축을 봅시다. 축의 좌표가 어디요? 예, 루트 2k죠. 그러니까 즉 루트 2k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될 거고 k는 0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마지막 0을 대입해보면 k 플러스 1이 0보다 크게 나와야죠. 왜냐면 그냥 밑에 그래프를 그려서 설명할게요. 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텐데 양수라는 소리는 x는 0, 즉 y축이 왼쪽에 있다는 소리니까 축이 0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은 일단 두 개 나와야 되고 마지막으로 0을 대입했을 때 양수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0을 대입하면 k 플러스 1이니까 k 플러스 1이 양수가 나와야 돼서 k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래서 이 1번, 2번, 3번 조건을 모두 만족시켜야 되니까 1번, 2번, 3번 조건을 연립해 봅시다. 그러니까 뭐 1번 조건을 빨간색, 2번 조건을 파란색, 3번 조건을 초록색으로 그려볼게요. 1번은 마이너스 2분의 1과 1 사이에서 이렇게 나올 거고 2번은 0보다 커야 된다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 3번 조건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된다니까 이렇게 나올 건데 이 세 조건을 모두 만족시켜야 되니까 모두 만족시키는 구간은 여기죠. K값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다. 그럼 판별식 축 마지막으로 대입하기 해보자 했어요. 그러니까 그림부터 그려보면 으악 이렇게 생겼을 거고 여기가 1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판별식 근이 일단 두 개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 축이 1보다 커야 되고요. 세 번째 1을 대입했을 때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할게요. 첫 번째 거부터 하면 판별식부터 해봅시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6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인수분해 되죠. a 마이너스 6, a 플러스 6. 그럼 그림 그리면 마이너스 6, 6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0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가 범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A가 6보다 큰 범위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판별식 했고요. 두 번째 축 보겠습니다. 축은 마이너스 2분의 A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A가 1보다 커야겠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2 곱하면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된다. 축 받고요. 마지막 세 번째 대입하면 0보다 크게 나와야겠죠. 1 더하기 A 더하기 9가 0보다 크다. A는 마이너스 10보다 크다. 그래서 이 1, 2, 3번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구간을 찾아봅시다. 일단 첫 번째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마이너스 6 플러스 6 나오고 동글뱅이 7하고 이렇게 동글뱅이 7하고 이렇게. 두 번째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니까, 아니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2 여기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 마이너스 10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0 될 거고 이렇게 다 겹치는 부분 여기죠. 그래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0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정수의 개수는 마이너스 6 되고 마이너스 7, 마8, 마9까지 되겠네요. 마이너스 10은 안 되죠. 포함이 안 되니까 총 4개가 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근의 관계, 즉 판별식 축 대입, 이거 1, 2, 3번 해서 이 1, 2, 3번 모두 만족하는 값의 범위를 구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평면좌표로 넘어갑시다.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뭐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 좌표 B라고 여기 좌표 A라 하면 B 빼기 A죠. 그리고 여기 좌표 A, 여기 좌표 B면은 A 빼기 B인데 뭐 결국에는 그냥 둘 차이의 절대값 씌운 거죠. 넘어갈게요. 그리고 원점과 A 사이의 거리는 A에다 절대값 씌운 거겠다. 굉장히 간단한 원리고요. 만약에 좌표 평면이에요. 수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 그럼 여기 좌표를 뭐 x1, x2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A랑 A prime이라고 할게요. 여기 좌표를 B랑 B prime이라고 할게요. 그럼 이걸 구해야 되는데 이거 구하기보단 이거랑 이거는 알죠? 이 빨간 거는 B 빼기 A고요. 파란 거는 B prime 빼기 A prime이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까만 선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나오겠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걸 뭐 A, B라고 칩시다. 그럼 A, B 제곱은 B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B prime 마이너스 A prime의 제곱인데 우리는 그냥 A, B 구하고 싶은 거니까 양변 루트 씌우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문제풀이 해봅시다.
그냥 수직선 위에 있는 점들이네. Y좌표가 없고 x좌표만 줬으니까. 그럼 그냥 그 x좌표끼리의 차이만 비교하면 되겠다. 6이고 7이고 6이고 뭐야 10이고 4지. 넘어가고 이제 뭐 x좌표 y좌표 둘 다 줬는데 x좌표의 차이의 제곱 더하기 y좌표의 차이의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 거리 나오겠다. 그래서 루트에 차이가 2니까 제곱하면 4 더하기 차이가 2니까 제곱하면 4 해서 루트 8이니까 2 루트 2겠다. 차이 2, 차이 4니까 2제곱 하면 4고 4 제곱하면 16 해서 20이니까 2 루트 5겠다. 차이 3이고 차이 9니까 3의 제곱 9 더하기 9의 제곱 81 해서 루트 90이니까 3 루트 10이겠다. 차이 7이고 차이 없지. 그럼 제곱 49 더하기 1, 아 0 루트 지운 거니까 7이겠다. 아니면 근데 뭐 그렇게 이렇게 무지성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y좌표가 같고 x좌표만 다르잖아. 그러니까 수평면 위에 나타내보면 여기가 2, 여기가 마이너스 5라 치고 여기가 1이라 치면 a는 여기 있는 거고 b는 여기 있는 거니까 그냥 이 직선의 거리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7이다. <clears throat> 이건 스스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니다. 아니, 그냥 스스로 해봐. 그 다음에 이제 내분과 외분인데, 내분이 무슨 말이냐. 점 P가 <clears throat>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대. 그러니까 점 P가 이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는 소리지. 그럼 점 P의 좌표는 A, B 사이의 거리를 M 더하기 N으로 나누고 거기에 M 더하기 N 곱하기 M, M 더하기 N 분의 M을 곱하면 이 거리가 나오겠지. 즉 A부터 B 사이의 거리에 M 더하기 N분의 M을 곱하면 이 거리일 테니까 거기에 A좌표를 더해주면 A좌표 더하기 이만큼 해주면 P의 좌표가 나오겠지. 그래서 A좌표를 A라 하고 B의 좌표를 B라 하면 <clears throat> P의 좌표는 이렇게 되고, 계산하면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위아래 m 플러스 n을 곱해줄게.
그럼 이런 꼴이 될 거고 둘이 더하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내분을 하려면 m 대 n이야? 그럼 n을 a에 곱하고 m을 b에 곱하고 그걸 m 더하기 n으로 나누면 된다. 그 다음에 외분인데 점 Q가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는 소리는 점 Q의 좌표가 A랑 m 대 B랑 n의 비율로 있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지. A와 P의 거리와 P와 B의 거리가 m 대 n이란 소리인데 내분이니까 P가 안에 있는 거고 A 대 B, 그러니까 AQ의 거리와 BQ의 거리가 m 대 n이다. 여기도 m 대 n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때 Q 좌표를 알고 싶은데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면 여기는 m 빼기 n의 비율이겠지. 그러니까 이 경우 b의 오른쪽에 있는 경우에는 이만큼을 b 좌표에서 더해주면 되겠다. 그럼 AB 거리와 BQ 거리비가 m 빼기 n 대 n이니까 AB 거리와 BQ 거리가 m 빼기 n 대 n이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m 빼기 n 곱하기 b와 q 사이의 거리는 n 곱하기 b와 a 사이의 거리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전개하면 이렇게 남을 거고 얘한테 이거 전개하면 nb-nb 되겠지. 양변에 nb 있으니까 약분되고 nb 넘기고 이렇게 되겠지. M 빼기 n으로 나누면 m 빼기 n분의 nb-na가 된다. Q가 왼쪽에 있는 경우는 마찬가지겠지. M 대 n이면 여기가 m-m일 테니까 이거 대 이거, 즉 A와 B 사이의 거리 대 Q와 A 사이의 거리가 n 빼기 m 대 n, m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이거 두 개 곱한 거는 이거 두 개 곱한 거가 되겠다. 그래서 곱해서 정리해주면 m 빼기 n 곱하기 q가 mb 빼기 na, 그래서 q는 m 빼기 n 분의 mb 빼기 na가 된다. 그래서 뭐 결론은 둘 다 똑같이 나오지. <clears throat> 그래서 계산은 어떻게 하냐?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리고 a, b가 있으면 내분도 외분도 마찬가지지. 일단 이렇게 두 개 곱하고 내분은 더해주는 거고 na 더하기 mb가 되는 거고 외분은 빼주면 되겠다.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이 유도 과정을 외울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유도 과정은 수없이 많으니까 결론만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m 대 n으로 외분하면 m 빼기 n하고 크로스로 곱해줘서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주고, 내분하면 내분도 크로스로 곱해주고, 내분은 더하고 외분은 뺀다. 봅시다. A와 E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은 D겠지. E와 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은 C겠지. 그러니까 그 점의 좌표가 얘의 거리가 2, 얘와의 거리가 3이란 소리니까 내분도 마찬가지지. 어떤 점이 있는데 그 점과 A의 거리가 2, E의 거리가 1 이란 소리야. 점 D는 A, B를 1대 1로 내분하겠지. 정확하게는 2대 2인데 2대 2나 1대 1이나. 그래서 1대 1로 내분하는 점이겠다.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라고 했는데 그냥 공식 그대로 내분이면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4분의 크로스로 곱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A 마이너스 8을 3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24일 거고 B 4를 2랑 곱하면 이거겠지. 그래서 4분의 마이너스 20이라서 좌표는 마이너스 5가 되겠다. 중점의 좌표는 이거 두 개 가운데의 좌표 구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평균값 구하면 되는데 2분의 마이너스 8 더하기 4 구하면 되겠다. 2분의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겠지. 5대 2로 외분하는 점이 궁금해. 그럼 일단 크로스로 곱해주고 a 마이너스 8이었고 b 4였으니까 크로스로 곱해주고 마이너스 8이고 그래서 20이지. 5와 2 빼주면 3이지. 빼주면 되겠다. 아, 16이잖아? 깜짝아. 그리고 마이너스 36을 3으로 나누는 걸 거고 마이너스 12겠다. 이거는 뭔 문제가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laughs> 너 한번 풀어봐. 넘어가겠습니다. 뭐 마지막인데 좌표 평면에서는 외분과 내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서의 좌표, 그러니까 거리 구하는 거랑 똑같이 직각삼각형을 도입할 건데 A, B가 이렇게 있다 치자. A와 B가 이렇게 있고 중간에 P가 얘를 내분하고 있어. M 대 N이래. 그럼 X좌표는 M 대 N으로 내분되겠지. Y좌표도 M 대 N으로 내분되겠지. 정확한 원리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닮음이라서 그래요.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다 닮음이니까 뭐 어찌됐든지 간에 쭉 내리면 여기가 m 대 n이 될 거고 y좌표도 m 대 n이 될 거야. 그러니까 x좌표를 일단 m 대 n으로 내분해서 그 값이 p의 x좌표가 될 거고 반대로 y좌표를 m 대 n으로 내분하면 그 값이 p의 y좌표가 되겠다. 그래서 x좌표, y좌표 따로따로 내분해주면 됩니다. 외분도 마찬가지겠지. X좌표, y좌표 따로따로 외분해주면 값이 나온다. 그래서 뭐 사실 공식만 외우면 다 할 수 있는 문제라 넘어가겠습니다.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란 말은 삼각형의 중심이란 소리니까 얘네들 좌표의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좌표가 3개가 나왔어. X좌표 있고 Y좌표 있겠지. 그럼 A, B, C의 X좌표의 평균을 구하고 A, B, C, Y좌표의 평균을 구하면 그게 이 삼각형 ABC의 중심이 되겠다 라는 거고. 그래서 뭐 우리 평균 구할 때 3개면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과목이 100점 맞았고 80점 맞았고 60점 맞았어. 평균 어떻게 구해? 다 더하고 3으로 나누잖아. 그냥 그거야. 그래서 그렇게 구한 좌표는 무게중심이라 부르고, 무게중심의 정의는 삼각형의 세 중선이 만나는 점이라고 하는데, C에서 쭉 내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중선이 되겠지. B에서 쭉 내려. 여기 두 개 같아지고 A에서 쭉 내려. 여기 두 개 같아진다라는 성질은 알고 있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무게중심은 세 중선을, 그러니까 C에서 AB로 내린 중선이 있겠지. 그럼 여기가 1대 2로 내분되는 점이다. A에서 BC로 내린 중선은 무게중심에 의해 2대 1로 내분된다 라는 점은 알고 있어야 돼. 이건 그냥 이 단원은 외워서 푸는 단원이긴 해. 사실 뭐 유도 과정을 외운다기보단. 그래서 이건 알고 있어야 된다. 넘어가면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내분하면 되겠다. X좌표부터 내분하면 6 마이너스 2였으니까 크로스로 곱해주고 내분은 더해야지. 12 빼기 6이고 5분의, 그러니까 이게 X좌표일 거고 Y좌표는 빨간색으로 할게. 2랑 마이너스 4니까 크로스로 곱해주면 5분의 4 빼기 12다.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중점의 좌표는 똑같이 그냥 평균 구하면 되는 거잖아. 6과 2의 평균은 6이랑 2를 더하고 2로 나눠주면 될 거고, 2와 4의 평균은 2와 4를 더하고 2로 나눠주면 되겠다. 2대1로 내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 또 똑같이 하면 되겠지. X좌표는 6과 2였고 크로스로 곱해주면 6, 외분은 빼야지.
X좌표는 이렇게 될 거고 y좌표는 빨간색으로 할게. Y좌표가 2랑 마이너스 4였고 크로스로 곱해주면 2랑 빼기 마이너스 8이니까 더하기 8이 되겠다. 이렇게 되겠다. 두 점 AB에 대하여 선분 AB의 중점의 좌표가 이거대. 그럼 AB의 값이 어떨까? 중점의 좌표라는 건 X좌표 평균 구하고, 그러니까 7 더하기 B를 2로 나눈 값이 이거란 소리고 A 더하기 4를 2로 나눈 값이 이거란 소리니까 식 세워서 풀면 되겠다. 마지막 이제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시오. X좌표의 평균 구하고 Y좌표의 평균 구하면 나온다. 그래서 3분의 좌표가 3개니까 3으로 나눠야겠지. 다 더한 거, 그러니까 중심 G의 X좌표가 될 거고 3분의 다 더한 거 이게 Y좌표가 되겠다. 3분의 다 더한 거, 3분의 다 더한 거, 3분의 다 더한 거, 3분의 다 더한 거, 이렇게 뭐 노가다에서 계산하면 나옵니다. 마지막 무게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1,0이래. 3분의 다 더한 거 이게 마이너스 1인 거고 3분의 다 더한 거 이거 식 으쌰으쌰해서 A 구하면 되겠다. A, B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오늘 숙제는 대표 문제 풀어준 저번에 그 2차 부등식 앞에 문제 다 풀어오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스텝 A 문제들 다 풀어오면 되겠다.